자, 안녕하세요. <laughs> 제 인사해.
안녕하세요.
인사. 자, 오늘은 딸하고 캠핑 왔습니다. 으쌰. 이제 매주 주말에 어떻게든 시간을 내 가지고 캠핑을 다닐 생각으로 지금 두 번째 캠핑 나왔는데, 오늘은 딸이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이렇게 불멍 <laughs> 이렇게 포도 먹으면서 <laughs> 불멍하는 <laughs> 뭐 하고 싶다니까 해줘야죠. 하게 해줘야죠. 아, 그런데 오늘 하늘이 예술입니다. 엄청 맑아요. 자, 저는 조금 있다가 이 근처에 맨발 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한 1시간 반 정도 맨발 걷기 할 생각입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지금 제가 맨발 걷기 하려고 여기 캠핑장 주변을 둘러봤는데 마땅히 할 만한 곳이 없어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텐트 치고 또 우리 딸내미 맛있는 거 먹여주고 이렇게 불멍하고 앉아서 하다 보니까 허리가 아파서 딸이 방금 그랬어요. 여기까지 와서 맨발 걷기 할 거냐고. 그래서 제 대답은 허리가 너무 아파서 지금 맨발 걷기 해야 되겠다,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자, 그래서 황토 흙은 없지만 아주 정신이 번쩍번쩍 드는 자갈 파쇄석이 있습니다. 파쇄석 위에서 맨발 걷기를 한번, 여기 캠핑장 주변을 이 파쇄석으로 이제 깔려져 있는데 자갈밭 같은 데인데 약간 조그만 그 자갈이에요. 이제 딛고 이렇게 걸으면 좀 상당히 지압이 잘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어싱보다는 지압 위주로 맨발 걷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 따라 가 보시겠습니다. <laughs> 제가 목소리가 좀 작은 거는 이해해 주세요. 여기 주변에 다 캠퍼들이 오셔가지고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조용히 하는 겁니다. 자, 그래도 오늘 힘차게 맨발 걷기 저랑 함께 가 보시죠.
조민채, 조민채 우리 딸도 가 보시죠? <laughs> 딸은 가기 싫대요. 저만 가보겠습니다. 자자자. 아, 좋다 좋다. 와, 좋다. 오, 좋아 좋아. 완전 좋아. 자, 어떤 환경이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환경입니다. 와, 지압이 엄청나게 잘 돼요. 그리고 약간 뾰족뾰족하기 때문에 아프기도 한데 이 정도 압이 있어서 훨씬 맨발 걷는데 효과적이겠다, 그 생각이 드네요. 어제 제가 불현듯 영상을 올리고 많은 분들이 그래 오랜만이야, 반가워, 어디 갔었니, 다시는 이제 떠나지 말고 다시 열심히 하자 <laughs> 그렇게 응원해 주시고 기다려 주신 거 생각하시고 이렇게 반겨 주셔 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사실 그 별거 아닌데 엄청 마음적으로 위로도 많이 됐고요. 그 다음에 우리 구독자님들, 사실 저도 맨발 걷기 안 하면서 매일 구독자님들 생각했었거든요. 그리고 특히 LA에서 그 맨발 걷기를 늘 하고 계신다는 분 계셨는데, 그분 제 영상 꾸준하게 봐주고 계셨는데 제가 갑자기 중도에 <laughs> 영상을 안 올려서 그분한테도 좀 많이 죄송했습니다. 뭐 맨발 걷기를 하다가 이제 안 하고 다시 또 이렇게 힘을 내서 하게 되고, 이게 어떤 분이 어제 댓글로 그러면서 크는 거다. <laughs> 저는 내일 모레 50에 다 컸는데 <laughs> 더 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러면서 크는가 보다 지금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으아, 찌릿찌릿합니다. 이 파쇄석 자갈밭이 지압에 엄청나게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우와. 제가 아침 9시에 양평에 출발했는데 중간에 엄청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12시 반인가 도착을 했습니다. 9시 반에 출발을 10시 반, 11시 반, 12시, 3시간에 걸쳐서 여기 캠핑장에 왔는데, 허리도 운전 오래 하다 보니까 허리도 아프고, 그 다음에 텐트 치고 뭐 음식 딸 뭐 고구마 구워주고 그러다 보니까 허리가 뻐근해서 아, 이거 빨리 맨발 걷기 해야 되겠다. <laughs> 이 허리 아픈 거 사실 맨발 걷기 조금만 하면 금방 시원해지는 걸 다들 느껴보셨을 거잖아요. 저도 그걸 알기 때문에 장거리 운전을 해왔지만 그래도 맨발 걷기 하면 분명 이 뻐근한 허리가 시원해질 것이다, 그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지금 5분 넘어가는데 아까 이 허리 기립근이라고 하죠. 우리 척추를 잡아주는 근육, 이 근육이 지금 지압 이 맨발 걷기를 하는데 계속 기립근이 막 움찔움찔해요. 그러면서 세포들이 살아나는 그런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서 발바닥이 제법 아프긴 한데 그래도 썩 몸에 좋다라는 생각 때문에 시원합니다. 시원해. 우리 딸 아까 맨발로 살짝 한번 걸어봤다고 얘기를 하던데 자기 표현으로는 인생 최고의 아픔이었다 <laughs> 그런 얘기를 하던데 너무너무 귀엽고, 우리 막내는 아직 6살이어서 데리고 오지 않았어요. 일단은 매주 딸하고 1박 2일 캠핑을 오자, 이제 그렇게 마음을 먹고 계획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온 거고, 지난주에도 어디야 경기도 장흥 태촌계곡, 거기 가가지고 물놀이 하고 놀았어요. 여기도 양평 계곡 그런 쪽인데, 여기 캠핑장 말고 이 밑으로 저 뒤쪽으로는 다 계곡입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오자마자 딸하고 계곡에 몸을 풍덩 빠치고 1시간 정도 놀고 캠핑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저기 밑에 내려가 보면 계곡 폭포는 아닌데 상당히 물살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꽤 힐링할 만한 곳이 있어서 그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물에 또 발 담그고 있으면 어싱되고 피로도 또 많이 없어지잖아요. 지금 제가 파쇄석 자갈밭을 맨발 걷기 하고 있는데 엄청 아파요. <laughs> 이거 웬만해서는 웬만한 사람들은 잘 못하겠는데요. 그 정도로 아파요. 그런데 와, 허리는 지금 다 풀렸습니다. 거의 한 8분 만에 허리 통증이 없어졌어요. 진짜예요, 진짜. 그만큼 지압이, 발바닥 지압이 얼마나 우리 몸 신경에 도움을 주는지 제가 몸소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네요. 제가 발바닥 맨발 걷기 파쇄석 하고 있는데 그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laughs> 으아, 너무 아프다. <laughs> 샤샤샤샤. 자, 이제 계곡으로 내려갑니다. 자, 양평 계곡 폭포입니다. <laughs> 폭포가 아니라 그냥 계곡인데, 뭐 이렇게 이쪽 중간에는 웅덩이도 좀 크고 그렇더라고요. 저는 현재 이쪽에서 내려와 가지고 여기에 발을 담그고 있습니다. 근데 물의 수질은 별로 좋지 않아요. <laughs> 근데 흐르는 물이긴 하니까 그냥 이렇게 좀 있다가 다시 올라가서, 아유, 지금 고구마 굽다가 맨발 걷기 시작했는데 고구마 지금 탈 것 같아 가지고 발만 이렇게 한번 담궈 보고 대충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렇다 이렇다라는 거 보여드리고 <laughs> 저는 또 다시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계곡물에 발 담그니까 시원하니 좋습니다. 와. 와.
캠핑을 이렇게 정말 한번 와봐야지 하고 이렇게 왔는데 생각보다 힘은 덜 들고 재미는 있고, 이래서 이제 계속 캠핑 와야 되겠다. <laughs> 그간 집에 너무 붙어 있었어요. 와이프한테 너무 미안하고. <laughs> 좀 떨어져 있어야지 이제. 아이고, 남자들이 집에만 계속 붙어 있으면 와이프들이 많이 힘들어합니다. 그간 저는 집에서 일도 하고 <laughs> 어쩔 때는 삼식이가 되고 막 그래가지고 미안하고 그래서 나오니까 기분 전환도 되고 좋네요. 제가 아까 아침에 이제 신경을 이것저것 쓰다 보니까 머리도 살짝 아팠는데, 와, 이 파쇄석 맨발 걷기는 진짜 몸의 그 회복을 아주 빠르게 해주는 그런 용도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약간 나이 많은 분들이나 어린이들은 하면 안 되고, 내가 발바닥 그 맨발 걷기 자신 있다 하시는 그런 분들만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엄청 아파요. <laughs> 아이고. 하늘도 맑고, 생각보다 덥지도 않고, 더우면 또 바로 옆에 계곡 있으니까 계곡에 또 발 담그고 그래서 좋습니다. 자, 우리 딸이 뭐 하고 있나 볼게요. 우와, 진짜 아프다. 목두리 뭐해? <laughs> 우와! 와, 엄청 아픈데 아빠 허리 아픈 거 다 나았어.
아프다 했잖아.
어어어. 야, 이거 고구마 저거 어떡하냐. 이제 나와서 먹어야 되겠다. 어. 아, 고구마가 잘 익어가고 있어요. 자, 저는 허리가 어느 정도 15분 정도 지금 맨발 걷기 했는데 허리 나왔습니다. 조금 있다가 고구마 좀 먹고 그리고 다시 맨발 걷기, 파쇄석 맨발 걷기 하고 오늘 하루 마감하겠습니다. 자, 오늘 맨발 걷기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픈 곳 있으면 씻은 듯 낫길 바라고, 또 저도 다시 돌아왔으니까 열심히 우리 같이 한번 해보시죠. 자, 고맙습니다. 딸 인사해야지. 말도 안 하고.
감사합니다.
<laughs>